안녕하세요, 진상티비의 이재석입니다. 이번에는 K 세븐 프리미엄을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장단점을 우리가 파헤칠 건데요. 제가 사실은 이 케이 세븐에 대한 공부를 못했어요. 그래서 대충은 알고 있는데, 그래도 내가 우리 고, 어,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대충을 알려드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저번 편에 보셨죠? 서일대 자동차 스마트 학과의 교수님이신 분을 모시기 텐데요. 한번 방, 어, 격하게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시겠습니다.
진상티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어, 사람도 더워지면 많이 지치게 마련인데요. 자동차도 더워지면은 많은 어, 지침이 발생합니다. 어, 여행을 떠나기 전에 냉각수 점검, 아, 가장 중요하죠. 그죠? 내연기관이기 때문에 냉각수 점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액 꼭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타이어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아, 살펴서 안전여행, 안전한 여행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어, 오늘은 이제 케이 세븐인데요. 케이 세븐 보실 때 뭐 여러분은 뭐 디자인을 볼 수도 있고 성능을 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오늘 성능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 세븐에 적용된 엔진은 스마트 스트림이라고 해서 삼 세대를 넘어서 사 세대에 가까운 씨브이브이디 흡기 방식을 채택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지디아이 엔진의 가장 큰 문제인 흡기 다지간의 카본 쌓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흡기 포트에 분사하는 흡기 포트 방식은, 어, 기존 방식, 엠피아이 방식이죠. 방식을 듀얼로 채택해서 지디아이 엔진의 문제가 되었던 흡기 포트의 카본 쌓임을 방지한 그런 아주 좋은 엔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좀 문제가 있긴 하긴 한데요. 어, 여러 지디아이 엔진에서는 저속에서는 성층 연소를 하기 때문에, 어, 저연비로 이렇게 운행할 수 있는 반면에, 어, 이, 어, 지금 새로 나온 케이 세븐 엔진 같은 경우에는 카본 쌓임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속에서 포트 분사 방식을 채택하였고요. 고속에서는 지디아이 방식으로서 막강한 힘을 발휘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중속에서는 그 두 개를 조화롭게, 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한 아주 효율 좋은 엔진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혹시 뭐 신차를 구입할 때 퍼포먼스를 생각하신다면 한 번쯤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케이 세븐에 대한 엔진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외관 쪽으로 보시면은 우리 그릴, 라이트 그릴이 상당히 이쁘게 나왔어요. 근데 그전 그릴보다 많이 조금 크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더 많이 내가 앞에 갔을 때 누군가 우, 뭐라고 말할까요? 좀 강한 이미지, 뭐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다는 이미지, 이런 이미지가 좀 큰데 이렇게 아 크게 벌린 이미지 같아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딱 보면 엄청나게 강하게 보여요, 차 자체가. 그래서 그릴 정도에서 되게 이쁘게 잘 나온 거고, 그리고 이제 보시면 특이한 게 뭐 K 세븐 저기 전, 모, 전 모델도 있었지만 어, 공기 저항, 그러니까 브레이크에 어, 열이 발생했을 때 열을 덜 발생시키기 위해 저기에서 바람 숨구멍을 만들었던 게 상당히 이제 다른 차에 없던 부분을 만들었던 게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저거 일부러 만드는 사람은 고급 차에도 많이 달려 있고요. 어, 그리고 실내에서 십이 점 삼 인치 센터패션의 내비게이션, 거기에 full 엘이디, 슈퍼 full 엘이디가 돼 있어서 모든 게 이쪽 안에서 정보가 다 들어와요. 그래서 그런 면들은 너무 좋았던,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 처음에 혹시 아시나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어디에 장착되어 있었는지? 처음에 와이에프 소나타에 적용이 됐었는데요. 그때도 찌그락찌그락 이제 우리가 언덕길 뭐 이렇게 올라갔을 때 찌그락찌그락 소리가 많이 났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동호회에서 말을 해준 건데, 휘파람 소리, 그러니까 주행을 했을 때 어, 공기 저항 소리, 공기에 소음이 들어온다, 그러니까 휘파람 소리 휙 하는 소리가 들어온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좀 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썬루프를, 파노라마 선루프를 추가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좀 생각 좀 해봐야 할 것 같고요. 이제 블랙박스가 돼서 나왔잖아요. 근데 그 블랙박스가 이제 보조 배터리, 순정 보조 배터리를 어, 안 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그 부-, 보조 배터리는 같이 끼워서 같이 오시는 게 팁입니다. 그리고 외관적으로서는 이제 많이들 설명했고 뭐 다 아실 거라고 봐요. 그리고 저희 이제 후편이나 전편에 보시면 K 세븐, All New K 세븐과 K 세븐 프리미엄을 두 개를 비교를 해 놓은 게 있어요. 그거 보셔도 또 추가적으로 정보를 얻어갈 수 있으시니까요. 한번 보시고요. 언제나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